그래가지고 저 얘 입양하고 싶은데 사육장은 어떤 게 좋아요?
사육장이라 얘기하자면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다 보면 도마뱀 크기에 맞춰서 사육장 크기를 바꿔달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차근차근 크기에 맞춰서 바꾸는 것보다 우리 쥬니크에서는 그냥 한 번에 크게, 단 너무 작은 친구가 너무 넓은 사육장에 들어가는 건 나도 추천하진 않아. 그래서 적당한 사육장을 하나씩 추천하긴 하지.
제가 처음 키워봐서 잘 모르는데 적당한 사육장 같은 건 없어요?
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
뭐야?
바로 이 아크릴 사육장. 이 아크릴 사육장 같은 경우에는요, 뭐 기존에 뭐 다 많은데 뭐가 특이해? 저희는 뚜껑이 열립니다.
아니,
정면도 열리고요. 뚜껑 열리는 거 많잖아요. 저희는 청소가 매우 편한 바로 그런 제품인데, 기존에 막 열린다는 제품들 보면 여기에 턱이 있거나 자석이 위에 달려있다거나 이러다 보니 뭐 녹이 슬거나 혹은 물 청소가 좀 깔끔하게 되는 편이 아니에요. 그렇지만 저희는 완벽하게 깔끔하게 되다 보니 요즘 인기 최고인 이 제품이고, 사육장 크기도 25, 25, 35 사이즈, 성체까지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사육장이에요. 지금 통 가격만 5만원인데 쥬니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주문하시면요 45,000원까지 구매가 가능하세요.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구성품들도 다 해봤자 10만원 안 되게 구매 가능하시니까요.
아니.
지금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